<clears throat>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벨타티비의 벨타입니다. 야, 이번에 야 진짜 오랜만에 생방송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건 또 오랜만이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유튜브에다가 엄청난 실수를 저질러 버렸습니다. 뭐냐면 바로 마인크래프트 미션 야생 육 회차 번외편이 아닌가? 오 회차 번외편이었나 육 회차일 거예요. 그쯤에 제가 판다의 집을 만들어줬거든요. 응, 하고 저 농, 동물농장도 만들고. 근데 그게 제가 실수로 그 옆 위에 제가 영상 올리면은 그 계속 그냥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도 계속 그냥 계속 그냥 뭐냐 계속 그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버그인 줄 알고 이거 그냥 삭제했는데 그게 영상이 삭제돼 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영, 그 생방송을 안 보신 분들은 이제 주작이신 줄 알 거예요. 아, 주작 아닙니다. 아, 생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옆에 있는 점수를 보시면요, 만 팔천구백구십팔, 구백구십팔 점입니다. 원래는 제가 이렇게 포코로 이제 하려고 했, 포코로 어딨어 이 원수야, 원수 어딨어. 자, 이 녀석이 죄인입니다. 음, 포코로 했거든요. 근데 포코로 하다 보니까 이 포코로 이렇게 쇼다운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이 점이 넘겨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졌는데 이미 이게 점수 얻은 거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깨졌더라고. 아, 원래 같으면 만, 딱 만 팔천구백구십구 점에서 뭐 옛날에도 만 칠천구백구십구 점에서 그때 만 팔천 점 영상 찍었는데 그것도 다 찍었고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날라갔어. 아, 왜 나를 찌르는 거야 브롤스타즈. 게다가 오늘 동현이랑 우리 현질리, 어 그래 마스터신 한테 영상 찍자고 여기 카톡을 보냈는데 안 받아. 야, 안 받아. 나랑 장난 안 오. 아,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있는 미션들 좀 하면서 이게 만, 만 구천 점 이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아, 딱, 이 미션에 요 칼이 있더라고. 자, 옛날, 자, 저번에 칼 가져 얻었죠, 갈고리. 자, 얻어주고. 자, 마침 솔로 쇼다운. 아, 따 좋지. 좋아. 오, 중앙에 상자 많아요. 상자 많아. 좋아, 칼아 가자. 자, 다 갈아버리는 거야. 다 갈아버려. 자, 갈아버려. 죽어라. 오, 비비잖아. 이거 먹튀 가능인가? 난 물러거라. 내 거다.
앙! 아, 가라! 아, 안되네. 역시 에드건가? 자, 원거리에서 상대할게요, 그럼. 원거리에서 상대해야지, 그럼. 자, 여기, 여기쯤에 세대갈. 자, 궁이 없으니까 뭐, 갈갈이가 됐으면 뭐. 어이, 진짜 칼 오랜만에 쓴다. 아이, 뭐 티밍이야? 아, 무슨 요즘 시대에도, 아, 티밍 아니구나. 어. 착한 친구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줘야겠는데? 어, 외할머니가 부른다. 야, 자, 날, 날 죽여라. 나를 죽여라. 자, 날 죽여라. 날 죽이라고, 바보야. 나 죽이라고. 그래, 그래. 그렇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뿅. 흠, 우리 할머니가 우리 저번에 엄마가 오셨거든요. 그때 아기를 주신 아, 아귀. 그 심해 사는 물고기 있죠, 그거. 그걸 주셨는데, 음, 그거 싱 엄마가 진짜 덕분에 주셨는데, 외할머니가 이상한 냄새 난다고 한번 맡아보랬는데, 약간 처음에는 약간 그 새우 냄새가 나다가 그냥 두고 맡아보니까 뭐가 좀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면서 뭐가 이상해. 음. 뭔가 저거 먹다가 예전처럼 엄마가 해주신 그 조개 먹고 엄마랑 같이 장양 걸릴 것 같은데, 어, 얘 불길한 뭐죠? 어. 근데 게다가 오 등 했는데 점수가 올랐네? 고차하면 떨어지는데. 자, 가보자. 자, 이번에는 내가 그때는 우리 할머니의 부탁을 들어줘서 그런 거고, 어? 지금은 내가 음, 어? 이제 모든 컨디션이 완벽하게, 어? 잘 됐다고. 자, 지금의 나는 아주 완벽한, 완벽해. 좋아, 좋아. 와, 세대갈, 세대갈 일로와, 세대갈 일로와. 세대갈, 세대갈, 세대갈. 독수리 대가리. 대머리 독수리. 멍청한 독수리. 뭐 난다 이거 내가. 어, 뭐야. 폭주 독칼이야? 아, 다골 까네, 저 세대갈씨. 자, 이놈야, 너 다골 맞아봐라. 너도 다골 맞아라. 자, 너도 다골, 너도 다골, 어, 다골, 다골. 자, 한 대만 맞으면 독하면 터질 것만 같은 게 아주 튼실하구만. 아, 이거 먹고 가야지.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뭐야, 아, 티밍을 하자 이거야? 어허. 여러분들, 저는 안 돌았습니다. 네, 그냥 얘가 티밍한 걸로 뭐 인식한 거예요. 뭐 때리진 않을게. 응. 아, 근데 위, 위에서는 제가 좀, 어, 안 돼. 야, 뭐 벌써 궁이 차. 아니, 뭐 벌써 궁이 차. 아니, 야, 독구름 한 번 빠졌다고. 아니, 이럴 때면 봐, 독구름 한 번 빠지면 데미지도 모르더라. 네. 어? 그냥 들어갈 때는 한 몇 초 뒤에서 데미지 들어오는 이렇게 긴박한 상황에서는 바로 들어가면 데미지 달아. 이게 슈퍼셀 클래스입니다요, 여러분들. 자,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죠. 아, 잠깐만, 잠깐만, 보여주기 전에 내가 죽겠네. <laughs> 자, 자, 죽어라. 이쯤 되면, 어, 야, 이 뭔데 이거? What? 저기 왜 네가 숨어있니? 음, 머스. 아우, 내가 칼을 잘 안 쓰니까 칼 되게 못 쓴다 나. 아닌데, 옛날엔 좋았는데 칼. 뭐 지금 쓰레기가 된 것도 아니고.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이거 약간 칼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칼, 칼. 어허, 잠깐만, 내가 갈고리가 돼서 잘 못 쓰는 것인가요? 아유, 갈고리가 돼서 좋은데 궁극기를 먼저 채워야 될 것 같은데 나 갈가. 그러게, 이거 갈고리가 돼. 대체 어디다 쓰는 거야 갈고리가 돼? 그냥 앞으로 이동하는 거잖아요. 어? 이거 뭐 브롤브롤에서만 좋다며. 어? 그 꼴릴 때 아이씨유 꼴 딱 나오잖아. 이 새끼가 왜 쳐먹어? 아, 쳐봐, 잡아, 잡아. 도둑놈 잡아라. 그렇지, 도둑새끼 잡았고. 어, 갓, 맹이, 맹, 음, 맹꽁아? 맹꽁아? 맹꽁아! 잠깐만. 다이면 말이 안 되지. 야, 이게 왜 다이어? 야, 이게 왜 다이는데? 야! 오호, 어이가 없구만. 아니, 아, 다시, 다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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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약간.
뭐지? 이 칼, 요거 뭐가 이게? 아, 이거 지 이거 버프 받았, 이거 너프 받았나? 너프? 아, 나 칼은 이거 신경을 안 써가지고, 안 해가지고, 칼. 뭐, 진짜, 저 콜트 이번에 가진 너프 받았을 때 진짜, 어, 이거 뭐가 좀 안, 뭐가 좀 기분이 나쁜, 뭐가 좀 안 좋아! 콜트에, 어, 제가 콜트 플레이어로서, 어, 콜트 가지 너프 된다? 아, 약간 희망에, 약간 희망의 불빛이 사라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뭐, 저는 나름 괜찮습니다. 어, 저도 콜트 가젯에 많이 좀 처발렸기 때문에. 뭐하냐, 야, 슈퍼셀 망겜. 야, 인정합니다. 자, 슈퍼셀 망겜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네. 아이고, 아주 대대손손 많습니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절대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딱, 여기 쉘리가 탱크, 저 탱크 같은 애들이 딱 숨어 있어. 어? 그게 국룰이거든. 뭐야, 없네? 뭐 양심 있는 애들밖에 없나봐. 어. 착하다. 착하다. 착하, 착하다. 한, 그 착한 애가 한 애만 맞아. 그 착하다. 우와, 망해. 망했다가 아니야. 아, 아직, 아직 할만해. 좋아. 음, 이번에 칼 가젯을 아주 잘 사용해보자고요. 자, 아래 더. 자, 대리쌍 굴러올 때 옆으로 빠지겠습니다. 일단 궁극기를 한번 빠지고. 자. 자. 아이! 헤헴, 뭐가 좀 제가 못 쏘는 겁니까? 아이, 그래. 이제 세 명만 죽이면 됐다. 이제 세 명 죽이고 이제 끝나자. 오케이. 그럼 칼은 이제 악령이고, 어, 이제 쟁그랩 미션도 있는데 쟁그랩 하면 뭡니까? 그게 진이잖아요. 뭐, 왕중왕전에서 뭐 진 너프 받아가지고 이제 진은 뭐 광짝행은 된다는데 뭐 저 아직도 진이 괜찮습니다. 네. 아직 저는 진이 아주 서포터 역할을 아주 잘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옛날부터 진이 얻고 싶었고 지금도 저는 진을 좋아합니다. 네. 아유, 우리 프랭크씨 자고 맞네. 아, 막타 막타 내 건데. 아, 아유, 약간 이거 칼 데미지 약한데 이거 쓰레기 같은데. 아, 말레벨이 아니니까 인정합니다. 네. <laughs> 말레벨이 아니니까 인정할게요. 어디에서 스티밍질이야? 어? 어, 무빙. 자, 그거 싹 하고. 아유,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넷. 자, 이쯤 갈고리 딱 던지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럴, 이럴 때 갈고리 쓰는 거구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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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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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았어, 딱 잡았어. 니놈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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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겁니다, 언니. 어, 아, 아파라. 어이구, 아파라. 야, 저거 갈고리 쓴 다음에 그냥. 좋아, 드디어 갈고리가 이제 힘, 빛이 발하는 건가요? 야, 이씨. 아, 킬까지 뺏겼다. 자, 가라! 가라! 아, 난다, 요거는. 아, 예. 이게 뭡니까? 아, 일단 속도 넘어지고. 아, 그럼 킬에 누굴로 해줘, 킬. 음, 이 맵에서 좀 잘 죽이게 생긴 애가, 어? 아, 막타를 아주 쫄쫄 딱 빨아먹을 수 있는 애가 뭐가 있을까? 음, 아이, 이번엔 또 스파이크를 켜야 되니까 뭐 스파이크 해볼까? 아이, 그래, 우리 비운의 브록. 아, 좋아. 이번엔 또 브록이 너프를 받았지만 아직 난 브록이 좋다고. 자, 가자. 가자. 이번에 길 좀 뺏어 먹어보자. 가자. 오케이, 주악이 상자 많고 이제 브록도 뭐 이제 좀 세거든요. 좋아, 좋아. 자, 가볼까? 한번. 음. 어, 어, 이 자식이. 어, 야, 브록 얼마나 써가지고 잘 안 맞는다. 잘 안 맞는다. 잘 안 맞는다. 어, 일로 왔다. 어, 어, 남자 이번에 막. 아이, 제가 다 처먹었어. 아이씨. 일단 먹고. 아야야, 잠깐만! 아이, 음. 예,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어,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데미지 너프 받았지? 어. 데미지 너프 받고, 스타파워 너프 받고, 가젯 너프 받고, 사면, 사면 너프. 너프가 더블. 어허, 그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응, 안 가. 안 가. 쓱 가는 척하면, 어우야, 맞췄네. 아, 바이런 세다. 어, 세네. 아, 좀 하는 거려. 우리 브로, 에, 아, 브로가 기죽지 마. 어, 너는 갖다 버릴게. 자. <laughs> 음, 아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이, 그래, 뭐 에드거나 쓰자. 어, 그래. 에드거, 그럼 준수하다. 음. 야, 얼른 찍어요. 얼른 해야 돼. 벌써 십오 분이나 찍었어. 야, 다른 유튜버 부처, 부, 아니, 시로, 아니, 그 시로 형이구나. 시로 형이나 조우 형이나, 어? 홀리텅이나 이런 형들은, 어? 이 영상 금방금방 찍는데 잘 이겨가지고. 아, 난 못, 아, 저기 잘 못한단 말이야. 아, 왜 궁이 안 써져, 아이씨. 머슴기 잘못 썼어야 했네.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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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형, 형님, 형님, 아, 형님 아니지. 아이, 너 딱대. 너무 많이 봤네요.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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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아니, 씨, 뭐 삼각이야. 어, 어. 오케이.
Back on the grind.
자, 정신 차리고, 자, 똑바로 게임하겠습니다. 아, 이긴 적이 없어. 아주, 아니, 씨. <laughs> 버튼 크기 진짜. 저기서 궁수만 그냥 죽이는 건데. 아우, 버튼 크기 진짜. 야야, 양각은 아니지? 오케이, 저 버르장머리는 제시 머리끄댕이 잡고 후드려 패겠습니다. 어이, 이놈의 새끼 뭐냐, 라떼는 말이야. 어휴, 잘 맞추시네. 어휴, 라떼는 말이야. 어딨어, 이 새끼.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어이? 어른이야, 잠깐만. <laughs> 위막타충은 뭐지? 전설의 막타충인가? 대단하군. 어. 한번 이번 판은 말을 안 해볼까? 어, 제가 뭐 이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응? 못하는 거지 말 안 하면 딱 아주 잘합니다. 자, 보시지요 한번. 아, 아이, 아이, 어, 어, 맛있겠다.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아, 아파요, 아파요. 아, 아, 야, 이 새끼야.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아직 궁 쓸 때가 아니야. <laughs> 뭐 돌면서 뭐 티밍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아, 나 가야지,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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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이 차라리 낫겠다. 뭐, 뭐 하시죠? 아우, 버튼 크기야! 아, 아니, 아니. 이씨, 버튼 크기야. 궁극기를 몇 번 했는데라도. 야, 버튼 크기. 아, 신선이 아니지. 어딨어, 어딨어. 설정, 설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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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진 꺼지고. 제작진 망해라. 자, 어딨어, 어딨어. 저기다, 저기 있을 번지. 아니, 버튼 크기 때문에 궁극기가 안 눌려져. <laughs> 분명 궁극기를 누르는데 버튼 크기가. 옆으로 좀 가. 이렇게, 이제는 좀 잘리겠구만. 아, 솔직히 어? 버튼 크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못하는 거지. 버튼 크기만 이렇게 딱 보시죠, 보시죠. 바로 일 등 안에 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불안하지, 애들, 애들 상태가? 애들 닉네임 상태가 영 좋지 않은데. 설마, 아, 그래, 한국인 있네. 뭐야. 여기 어딘가에 원피스가 숨어있다. 원피스를 찾아요. 원피스. 이곳 어딘가에 원피스가 숨어있어. 자, 원피스를 다 처먹었네, 제가. <laughs> 오면은 딱, 딱 공중분해해서, 딱 공중분해해서, 에. 어, 뭐야, 니차 만렙이야? 아니, 저, 저 현질론 또 뭡니까? 아, 딱 왔을 때 다시 뜨. 짧아요, 팔이, 팔이 짧아요. 미안해요, 미안해. <laughs> 음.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야, 그래도, 야, 방금 장수가 낫잖아, 어? 어, 이제야 좀, 이제야 좀 게임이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잘 먹고 갈게요. 잘 먹고 잘 살아라. 핫. 어딨냐? 여기쯤이지. 어딨냐? 얘 어딨어? 얘 어딨어? 뭐지? 언제 저기로 갔어? 뭐야, 무빙의 고수인가? <laughs> 쟤 언제 또 저기로 갔냐? 야, 뭐, 공 채웠어, 나 벌써?
그건 아닐 텐데. 어디 있는 거야? 야, 저 막타 먹기 딱 좋은 날씨구만. 막타 먹기. 야. 아니! 이건 나 못 이기는데. 에, 큐브 좀 먹고 올게. 기다려. 아니, 이거 뭐 에드거만 살아야? <laughs> 뭐 다 에드거야. 아니, 뭐 에드거만 사나와 여기. 나 킬 안 했지? 아, 킬도 못했어. 아, 진짜. 아우, 방송이고 뭐가 없다. 그냥 할 거다. 아. 아니. 너에게 닿기를. 그렇지. <laughs> 자, 이십이 분 찍었고, 어? 동동은 무슨 사칭 주제. 게다가 동동이는 어그로 장인이세요. 네가 어그로 장인이야? 어? 얼마나 어그로 잘 끄는지 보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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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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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미션 깼어, 나. 미션 깼으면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쟁그랩 세 번 이기는 거거든요. 자, 쟁그랩 뭘로 이겨볼까? 아, 어디 보자. 아, 또 쟁그랩 하면 뭐 진 아니겠습니까? 아, 또 진 재밌지. 자, 흔들광장. 아, 나 이거 모티스 전용맵인데. 아, 모티스, 진으로 모티스 상대하기 좀 힘든데, 가진 너프 받아가지고. 아, 이것 봐. 모티스 공놀이라니까? 우리 팀은 탱커가 없네? 일났네? 나 실력 뭉쳐놓고 끌어가다가 나 좆된. 우리 팀 일나는 거는데? 아야, 아야. 예, 야, 우리 팀은 안 두들 맞고 왜 나만 두들 맞는 거 같지? <laughs> 제가 아, 아저씨 판정이 이상합니다. 아, 판정이 이상하대. 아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오시지요, 선생님 오시지요. 아, 에모 두 칸 밑 빠졌어. 오시지요, 선생님. 자, 자, 우리는 최강의 힐러입니다. 자, 그 누구도 죽게 해서는 안 돼. 좋아, 버티는 거야. 깡으로 버티자고. 아, 딱 좋네. <laughs> 저나 끌어당겼다가 난 족되는 거야. 물러거라, 아키야, 아키야, 물러거라. 오는 거 뭐 종종 당겨주면 되고, 뭐, 요런 거. <laughs> 그렇지. 아우, 진 재밌어. 아이, 모티서도 한번 해볼까? 어, 뭐야. 이, 야, 왜 상품이 없어? 골드만 쳐주네, 이젠? 쓰레기 새끼. <laughs> 뭐야, 맵 바뀌었어 또. 뭔데? 코너 케이스 이건 또 뭔 맵이요? 아, 이거 틱 전용 맵이구나. 아시, 아시, 아시. 아, 이거 다이노 아저씨, 다이노 하면 잘 되겠네. 자, 화약 주머니 들고. 아, 이거 같은 애가 가셨네, 저분. 자, 이제 여기 오시는 분은, 자, 아, 손님이 아주 바글바글 모일 거예요. 따따따, 어, 아, 아이, 가렸을걸, 아, 가렸을걸. 가렸을걸. 괜히 아꼈다 똥 됐네. 학교에 똥 됐어. 이제 이건 망했어. 이번 판은 망했다네, 친구들이여. 앙, 앙. 맞아 죽어라. 그렇지. 아이, 죽으라는 표현은 좀 그러니까. 자, 안녕히 가십시오. 자, 지금, 아이, 아이, 아이. 아, 할아버지한테 지뢰를 던지나. 어휴, 아, 티가 똑바로 해. 자, 이, 아이씨, 아이, 어디다 던져. 아, 어디다 던져. 제가 파이슨. 그렇지. 어, 올 세대갈콘. 어, 그래가지고 활 양궁대회나 나가가서 어, 그 폭탄 달린 활로 의지 사람을 때리고 있어. 난 물론 폭탄으로 사람을 때리긴 하지만.